이번 시간에는 중간고리를 가장 쉽게 만드는 매듭법에 대해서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왼손을 펴고 펴고 고리를 세 번 회전해 줍니다. 세 번 회전이 되었죠. 이 상태에서 마지막 로프를 가운데로 넣습니다. 가운데로. 가운데로 옮겼습니다. 이 상태에서 고리를 당겨서 마지막 거 우측에 있는 것을요, 당겨서 확보한 후에 이것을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당깁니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그러면 매듭이 완성이 되었습니다. 매듭이 완성이 됐죠. 안 풀린다는 거죠. 위에서 당겨도 안에서 당겨도 고리를 당겨도 다 고정이 됩니다. 다시 한번 설명해 볼게요. 로프를 중간고리 매듭입니다. 삼 회 감습니다. 둘, 세 번이죠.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오른쪽에 있는 것을 가운데로 옮깁니다. 가운데로 옮겼다는 거죠. 그리고 맨 마지막에 있는 이 로프를 당겨서, 당겨서 왼쪽으로 넘긴 후에, 왼쪽으로 넘겼죠. 넘긴 후에 고리 속을 통과해서 오른쪽으로 당겨준다는 거죠. 그러면 고리가 완성이 되겠습니다. 됐죠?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. 자, 손가락을 내밀었습니다. 왼쪽 손가락을 삼 회전을 합니다. 하나, 둘, 삼 회전 했죠? 일 번, 이 번, 삼 번이죠. 이 상태에서 맨 오른쪽에 있는 부분을 가운데에 놓는다는 거죠. 가운데로 이동을 합니다. 전체를 이동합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맨 오른쪽에 있는 것을 당겨서 고리만큼 당긴다는 거죠. 고리 만들 만큼 당겨서 왼쪽으로 넘겨 고리 속으로 통과시킨다는 거죠. 왼쪽에서 고리 쪽으로, 고리 속으로 통과해서 오른쪽으로 당겨줍니다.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이 고리는 커지지도 않고 줄여지지도 않는다는 거죠. 고정 매듭이 된다는 얘기입니다. 그래서 완성이 되었습니다. 푸는 방법은 됐죠? 그래서 당겨주면 되겠습니다. 마찬가지죠. 한번 풀어서 차분하게 당겨주면 되겠습니다. 로프를 가운데에 중간에 만들고 싶을 때 쉽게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설명해 보았습니다. 중간고리입니다. 중간고리 매듭법입니다.